여보세요?
예,
예, 안녕하십니까.
예,
홍동심TV 대표님이시죠?
예,
예, 반갑습니다.
예,
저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가 우연하게 구독하게 돼서 전화를 드렸습니다.
예, 예. 아, 예. 그래, 선생님은 계신 데는 어디시고요?
저는 요 경남 하동입니다.
아, 하동에.
예,
연세는요?
예, 저는 저 63년 토끼띠입니다.
뭐, 사별했어요? 이혼했어요?
아, 한 30년 전에, 예, 이혼했습니다.
예. 아, 하동에서 지금 뭐 하시는데요?
저는 저 섬진강에서 요 배 세대를 가지고, 예, 재첩 잡고 있습니다.
예, 예.
재첩. 가공도 하고.
아, 재첩을 잡아가지고 가공도 하고,
예, 예.
그 재첩 잡는 거는 얼마나 하셨는데요?
재첩은 거의 한 20년 됐습니다.
아, 오래 하셨네요.
예.
그, <clears throat> 재첩은 저기 1년 내도록 잡는 건 아니잖아요. 겨울에는 못 잡잖아요.
그죠? 저희들이 이제 보통 보면 4월 초부터 시작해서 요새는 이제 많이 온난화가 돼서 11월 말까지는 요 잡습니다.
예, 예. 아, 11월 말까지.
그리고 이렇게 한겨울 때는 좀 쉬기도 하고.
예. 지금 하동에 뭐, 저기, 무슨 면에 계세요?
하동읍입니다.
아, 읍에서.
예.
그래가 식당도 같이 하고 계세요?
아, 식당은 요 한 두 개 하다가 요 사람을 이리 시계에서 하다 보니까 혼자 있으면서 뭐가 잘 안 맞더라고요.
예, 예.
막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, 예, 가공도 해야 되고,
아, 그래, 혼자 있으니까. 아, 그러면은 저기, 가공해가지고, 그, 판매도 하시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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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재첩을. 아, 그 포장해가지고.
그렇죠.
그 배 타고 나가가지고 이렇게 하시는가 봐요.
예, 저는 이제, 제가 개인적으로 또 한 군데를 양식장을 입찰 봐서 하기도 하고, 한 군데도 있고, 그 다음 제가 소속돼 있는 그 마을 어업계에 소속돼 있어서, 그래서 이제 배가 많아요.
예, 예, 예.
다른,
그 재첩도 저기 양식이 됩니까?
이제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재첩은 자생합니다.
그러니까 양식이 안 되잖아요.
예, 양식이 안 돼요.
아,
이제 그렇지만 저희들이 이제 보통 부를 때 개인이 하는 것은 그냥 양식장이라고 그렇게 말은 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그, 이제 말은 그래 하지만 실제로는 안 된다, 그죠?
예, 예, 그 수온이라든지 적당한 염분기가 있으면 스스로 생겨요.
예.
워낙 씨를 많이 까니까.
그, 저기, 자녀는 몇 남매 두셨어요?
아, 일남 일녀 두고 있습니다.
결혼을 다 했어요?
아, 이제 나이가 이제 28, 26인데요.
예.
아직 안 하고 이제 따로 나가서 살죠. 부산서.
아, 부산서.
예.
그러면은 선생님은 저기, 그 지금 저한테 전화 주신 거는 적당한 그 여성을 한번 찾으시려고 전화 주신 거예요.
예.
음, 그 같이 이제 그 재첩도 하시고,
이제 하게 되면 이제 뭐 공장도 좀 맡기고 싶고, 예, 또 제가, 예, 제가 이제 재첩을 이렇게 제가 이제 배를 가지고 제가 운행을 해서 잡아 올리면 흔히들 그런 게 있다 아닙니까?
예, 아, 공장도 맡기고, 예, 예,
또 점심시간 돼서 또 와서 혼자서 라면 끼리 먹고 챙기고 밥 대서 먹는 것보다는 또 배 들어올 시간에 나와서 제 있는 곳에서 제가 요 <clears throat> 섬진강 또 그 가운데다가 제 개인 바지를 가지고 있어요.
예,
바지선을.
바지선을,
예, 예. 그래서 제가 거기다 배를 결박도 하지만 거기도 막 별장처럼 지어놨습니다.
예,
그 허가를 받아서.
아, 그 한번 놀러 가야 되겠는데.
아, 글쎄, 그래서,
그 지금 선생님은 키가 한 얼마 정도 돼요?
아, 저는 키는 뭐 171입니다.
몸무게는요?
몸무게 68이에요.
아, 68kg.
예.
그 지금 저기 그래 재첩 잡고 가공해가지고 한 20년 하셨다 그랬는데 그렇게 하면은 연봉이 한 얼마 정도 됩니까?
예. 이게, 이제, 제가 재첩을 가공을 한 지는 한 5년 됐고요.
예.
한 7, 8년, 한 7년 정도 됐네.
그 지금 현재 저기 그 거래 기준으로 한번 말씀해 보세요.
그래서, 이제 작년까지는 가공까지 했을 때는 봄 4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가공을 해놓으면 이제 11월부터는 작업이 안 되니까 그때는 주로 이제 요 가공해 놓은 게 나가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러면 연 한 1억 한 7, 8천, 한 2억 정도, 1억 7, 8천에서 한 2억.
1억 7, 8천. 아, 그 매출이 그렇다는 거예요.
예, 판매했을 때 매출이.
그러면 그거는 뭐 크게 이제 뭐 저기 나가는 건 별로 없지 싶은데.
그리고 예, 그거는 이제 면세유고 달리 뭐 면세유에 대한 거, 그다음 제 재첩을 채취해 오면 그 사람들 한 두세 명 써서 인건비 좀 나가는 거.
예, 예, 예. 그러니까 거의 다 남는 거잖아요.
예, 그러니까 크게, 예,
아, 그 선생님은 저기 어떤 여성 뭐 이상형 한번 얘기해 보세요.
저는 좀 아담하고 좀 귀여운 스타일, 그리고 좀 착하고, 예, 뭐 너무나 많은 걸 원하는지는 모르지만, 그다음 제 컴퓨터 같은 걸 좀 잘 다루면,
예, 예. 아, 컴퓨터를 좀 하고.
예, 예, 그러면 또 배우려는 의지만 있어도 돼요.
예, 예,
왜냐하면 저희 어떤 그 업체들을 또 고객들을 관리를 해야 되니까, 이제 뭐 그런 사람을 꼭 이제 누군가를 써서 하는 게 보다는 아는 사람이 그런 분야에 조금 재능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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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뭐 같이 이렇게 저기 서로 그 뜻맞는 분 찾으면은 뭐 그 재혼을 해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뜻이잖아, 그죠?
예, 예, 예.
예,
그래서 이제 이 나이 들어서 이렇게 하다 보니 주위 사람들도 이렇게 보면 너무나 많은 것에 조금 어떤 개인적인 어떤 그 욕심을 채우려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리고 이제 여자들도 어떻게 보면 뭐 고생하는 것은 싫다.
그래. 예.
저도 뭐 여자를 이제 고생시키는 게 아니라 뭐 뿌린 쪽쪽 다 주고 싶은 마음입니다. 사실은 뭐 이제는 제가 그나마 먹고 살만하니까.
지금은 그 하동에 뭐 집도 있고 좀 안정이 돼 있어요, 선생님.
예, 집은 이제 전원주택으로 하동 읍내에다가 예, 2층 집을 지어서 2층에는 세를 주고 있고요.
전원주택. 아, 예.
1층에는 이제 저 혼자 살고 있습니다.
그 아까 좀 전에 저기 말씀하실 때 앞으로 버는 거는 이제 여성을 이렇게 많이 배려를 하시겠다라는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것 같는데, 그 저기 그 진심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.
예, 예, 예. 제가 대표님한, 예, 저는 지금까지 벌어놓은 것만 해도 대표님 앞에서 감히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자랑이겠습니다만은, 대표님 언제 오셔서 제 생활과 제 사는 걸 한번 보시면 백문이 불여일견 아닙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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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, 그거는 뭐 한번 제가 가기는 틀림없이 가는데, 그래, 아까 그 말씀하신 거는 진심으로 말씀하신 거 맞죠, 그죠?
제가, 예, 예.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요, 통화를 하면서 거짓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.
예.
그죠?
그래, 아니, 거짓말이라는 게 아니고, 제가 한번 그 확인을 드렸고, 그러면은 선생님, 저도 뭐 어차피 그 재첩을 좋아하니까, 그 섬진강 봄바람이 좀 살랑살랑 날 때쯤, 예, 한번 방문하는 걸로 하고, 제가 또 이제 사람을 이렇게 만나시려고 하니까, 적당한 그런 분을 또 찾아서 한번 소개를 드려볼게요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제가 이제 요 울산 공대를 나와서 예, 제가 토목 쪽에 현장에 오래 좀 있었어요.
예,
한 십몇 년 있다가 이제 하동에 들어왔는데 고향에 예, 군대는 이제 해병대를 만기제대 했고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제가 특별한 모임이 없으면 거의 하동에 있습니다. 대표님 출발하실 때 전화 한 통 주시면
그래, 그거는 뭐 틀림없이 한번 제가 방문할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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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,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